안녕하세요 해줘, 서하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에이? 메롱메롱?
메롱메롱.
<laughs>
예, baby.
그니까 얘 baby 이런 거 같은데.
아빠? 감사합니다. 사사.
<laughs> 카메라 물 먹여줄 거야? 냠냠냠냠냠냠 고마워.
예.
예. 서하야, 우리 한 번 더 해볼까? 서하, 우리 한 번 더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이. <gasps> 뭐 줄까? 뭐 줄까? 입을 왜 벌려?
아빠? 아빠?
응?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뭐? 한 번 더. 돼, 서아. 어허. 이러면 안 돼. 아야아야, 아야아야. 빨리. 여기서 이러면 더 이놈 아저씨 온다? 진짜야? 이놈 아저씨 와? 이렇게 말 안 들으면 또 이놈 아저씨 온다? 이놈 아저씨. 이놈 아저씨 올 수도 있어. 진짜로. 자, 여보세요 해야지.
서하 거기 있어요.
네 해야지, 네. 그렇지. 그럼 아빠 해봐야지.
아빠?
어.
서하야. 서하 거기 있어요. 거기 있어요. 서하 뭐 하고 있어요?
여보세요?
서하야.
여보세요 해야지.
서하 뭐 하고 있지?